아, 네. 안녕하세요. 서울교통공사 사 호선 사백육십칠 편성입니다. 사백육십칠 편성이 지금 무궁화전자입니다. 아까 전에 구 번 저상버스 타고 여기로 왔습니다. 여기 온 이유는 구십팔 번을 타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. 전에도 말했지만 구십팔 번은 개선형이 세 대 있습니다. 잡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아까 전에 구 번 버스 안에서도 이쪽에 개선형이 이미 한 대 지나갔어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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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호위반 하셨다. 그래도 너무 오해하지는 마세요. 그나마 사고만 안 나면 되니까. 구십팔 번이 어, 구십팔 번이 어디쯤일까? 어, 안 나오네요. 구십팔 번은 몇 분 후에 오는지. 제발 개선형이면 좋겠네요. 아까 전에는 이쪽에 개선형이 이미 한 대가 지나갔습니다. 네, 과연 여기도 개선형이 올까요? 안 올까요? 구십팔 번은 버스 디자인의 그 개선형이랑 그리고 또 일반 저상 이렇게 있는데 사백육십칠 편성 생각에는 저상 올 것 같습니다. 그 사백육십칠 편성이 저상을 싫어하잖아요. 근데 저상 올 것 같아요. 아까 전에 구 번 탈 때도 사백육십칠 편성이 싫어하는 저상 타고 왔어요. 그래도 대우보다는 나아요. 어, 구십팔 번 오네요. 과연 뭘까? 어, 구십팔 번 어떤 게 올까? 어, 어, 아, 오오칠칠오다. 근데 이거는 이 반입니다. 그, 그럼, 그럼 여쪽에는 저상 올 것 같은데. 제발 개선, 그럼 여쪽에 지나가면 그럼 여기가 개선형 아니면은 저상 올 것 같은데. 버스가 왜 이렇게 안 오지? 진입 예정이라고 저 나오는데. 여기 진입 예정이라고 나오는데 안 나오네요. 제발 버스가 아, 지금 하필 여기 내리막길이라서 잘 보이지가 않네요. 아, 하필 확대하면은 뭐 이러냐고.
아, 확대해보니까 이게 안 됐네요. 에이. 천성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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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하는 수밖에 없네요. 진도홍 길인 좀 양해 부탁해 주시고요. 진입인데 왜 이렇게 안 올까? 신호에 걸렸나? 또 저 밑에 신호에 걸렸나봐요. 저 밑에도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. 그 근데 밑에는 그 십자 방향입니다. 거기에 신호가 걸렸나봐요. 아무래도. 버스가 버스가 언제 올까? 아, 그 자동차 대에 다 아, 올라와갖고 진짜 무슨 버스인지 알 수가 없네요. 어, 뭐야, 어디서 물 떨어지는데? 어, 저쪽 버스가 온다. 어저 버스가 오네요. 어, 이거 개선형이다. 개선형. 개선형이네요. 개선형 타고 가겠습니다. 그럼 사백육십칠 편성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